안녕하세요. 20세기 사회 소년입니다. 한 장면이 세계를 흔들었습니다. 30초 분량의 영상이었습니다. 히잡을 벗은 한 이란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하메네이의 사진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불을 붙였습니다. 그 불로 담배에 불을 붙여 피웠습니다. 카메라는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영상은 SNS를 통해 순식간에 확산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폐쇄적인 이란 사회에서 상상조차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체제 상징 훼손. 이것은 목숨을 거는 행위입니다. 체포되면 사형까지 갈 수 있는 중범죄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를 응시하며 당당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습니다. 메시지였습니다. 선언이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외침이었습니다. 이란 내부 저항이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이란의 가장 위험한 저항입니다. 히잡을 벗고 불을 붙인 그 순간의 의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일탈일까요? 아니면 체제 변화의 시작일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찾아가겠습니다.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왜 이 영상이 그토록 충격적이었을까요? 세 가지 금기를 동시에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첫째, 히잡 미착용입니다. 이란에서 여성은 공공장소에서 반드시 히잡을 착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법입니다. 위반하면 체포되고 처벌받습니다. 둘째, 공공장소 흡연입니다. 여성의 흡연은 사회적으로 금기시됩니다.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최고 지도자 사진 훼손입니다. 이것이 가장 심각합니다. 아야톨라 하메네이는 단순한 정치 지도자가 아닙니다. 종교적 권위를 가진 최고 지도자입니다. 그의 사진을 불태우는 것은 신성 모독에 가깝습니다. 체제 전복 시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한 장면에 집약되었습니다. 금기 3종 세트입니다. 각각이 중범죄인데 동시에 저질렀습니다. 폭발력이 엄청났습니다. 이 영상은 곧 저항의 상징으로 소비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공유했습니다. 댓글을 달았습니다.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란 정부는 당황했습니다. 단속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영상은 전 세계로 퍼진 후였습니다. AI 조작 논란이 제기되었습니다. 정부 측 인사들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진짜가 아니라 조작된 영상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체제를 비방하기 위한 가짜뉴스라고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영상 속 여성이 반격했습니다. 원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찍은 영상도 올렸습니다. 조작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유사 영상들이 연쇄적으로 등장한 것입니다. 다른 여성들이 히잡을 벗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지도자 사진을 불태웠습니다. 개인의 행동이 집단의 움직임으로 번진 것입니다. SNS는 디지털 저항 공간으로 변모했습니다. 익명의 개인들이 서로를 확인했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용기를 얻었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항은 더 이상 거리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결합했습니다. 정부가 차단하기 어려운 형태로 확산되었습니다. VPN을 사용해 검열을 우회했습니다. 해외 서버를 통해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기술이 저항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체제는 통제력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논쟁은 국경을 넘었습니다. 조앤 K. 롤링이 나섰습니다. 해리포터 작가로 유명한 그녀가 해당 장면을 캐리커처로 공유했습니다. 메시지를 덧붙였습니다. 자유를 말하면서 이란의 투쟁에는 침묵한다면 당신의 정체는 분명하다고 위선을 지적한 것입니다. 서방 세계가 말하는 인권은 선택적이라는 비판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반응했습니다. 롤링의 트윗에 한 단어로 응답했습니다. True. 진실이라는 뜻입니다. 간단하지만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머스크의 영향력은 막강합니다. 그의 한 단어가 수억 명에게 전달됩니다. 이란 내부의 저항이 국제 이슈로 격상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정치와 인권 문제로 확대되었습니다. 유엔 인권위원회가 주목했습니다. 서방 정부들이 성명을 냈습니다. 인권단체들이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이란 정부는 압박받기 시작했습니다. 국제적 고립이 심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체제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경해졌습니다. 외부 개입이라며 반발했습니다. 내정 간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갈등은 깊어졌습니다. 저항의 배경을 봐야 합니다. 경제가 붕괴 직전입니다. 리알화 가치가 사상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식료품 가격은 1년 새 70% 이상 폭등했습니다. 서민들은 생존의 벼랑 끝에 섰습니다. 일자리는 없고 물가는 치솟습니다. 분노가 쌓였습니다. 생존의 문제로 거리로 나온 시민들에게 여성 인권 문제가 결합되었습니다. 표현의 자유 문제도 더해졌습니다. 시위는 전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테헤란만이 아닙니다. 이스파한, 시라즈, 마슈하드. 주요 도시마다 시위대가 나타났습니다. 인권단체들은 사망자를 집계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최소 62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실제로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부가 정보를 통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상자는 수천 명에 이릅니다. 체포된 사람도 수만 명입니다. 경제 위기가 만든 분노의 토양 위에서 저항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히잡을 벗은 여성은 상징이 되었습니다. 억압받는 모든 이란인의 대변인이 되었습니다. 저항은 여성만의 것이 아닙니다.
사회 전체의 것이 되었습니다. 체제는 강경 진압으로 맞섰습니다. 하메네이가 직접 나섰습니다. 시위대를 폭도로 규정했습니다. 외부 세력의 사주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사형 집행까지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일부 시위 참가자에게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려는 의도입니다. 하지만 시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격렬해졌습니다. 국제사회는 무력 진압에 경고를 보냈습니다. 유엔이 성명을 냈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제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개입 가능성까지 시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효성은 의문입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2019년 시위, 2022년 마흐사 아미니 사건. 매번 국제사회는 우려를 표명했지만 실질적 변화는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다를까요? 히잡을 벗고 불을 붙인 그 장면은 질문으로 남습니다. 이란의 저항은 또 하나의 좌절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체제 변화를 향한 되돌릴 수 없는 임계점을 넘은 것인가? 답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란 사회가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의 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 끝이 어디일지 세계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